최근 부동산 시장은 새 시대 트렌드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주거형 아파트의 생활 편의성과 쾌적성을 주 목적으로 삼던 획일화된 수요 욕구에서 현재는 고급화 전략과 공간의 실용성을 쫓는 추세인데요. 이러한 트렌드는 최근 변화된 라이프 스타일이 적극 반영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수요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프리미엄을 더하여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이엔드 라이프의 시작, 서초구의 입지를 가득 누릴 서초 르니드를 소개합니다. 서울특별시 서초구 서초동 1362-27번지의 1필지 1원에 위치한 해당 사업지는 주거형 오피스텔 형태로 총 156실의 호실과 근린 생활시설이 공급됩니다. 지하 1층, 지상 20층의 규모로 단일 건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양재역 초역세권이라는 프리미엄을 바탕으로 독보적인 장점들을 내세우고 있어 투자자와 실수요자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서초 르니드는 독보적인 장점들을 내세우며 주거형 오피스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데요. 교통과 개발의 호재를 엿볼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로 양재역으로의 접근성이 용이하며 전호실 테라스 조성과 최고급 마감재, 호텔식 서비스 제공으로 입주민들의 하이엔드 라이프를 실현하게 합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 또한 입주민들의 삶의 편의를 상승시킬 중요한 요소가 되어줍니다. 이러한 프리미엄에 더해 투자 장벽 또한 낮습니다. 중도금 전액 무이자와 DSR 규제 미적용 사업지로 대출 한도가 최대 70%까지 지원되니 하이엔드 라이프를 실현하고자 하는 예비 입주자와 투자를 노리는 이들에게 특별한 상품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내부 시설은 최근 주거 트렌드에 맞춰 실용적인 평면 배치를 적용하였는데요. 3베이 구조로 통풍과 자연 채광이 우수한 내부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거실은 개방감 있는 10m 길이의 광폭 거실 조성으로 공간감을 극대화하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대형 수납장, 붙박이장, 알파룸 등의 공간 조성은 공간의 활용도를 높여 입주민들의 편의를 세심하게 고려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테라스는 전세대 조성되어 입주민들의 편안한 휴식과 쾌적한 생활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공간 조성의 프리미엄에 더해 호텔식 고급화 전략 또한 놓쳐서는 안됩니다. 바쁜 일상을 보내는 입주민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하여 다양한 고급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조식 딜리버리 서비스부터 세탁, 펫 케어, 포장이사, 공동구매 서비스, 방문세차, 라이프 케어, 도우미 파견, 식물 케어 서비스까지 생활 전반의 다양한 요소들을 충족하게 하는 최고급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협력업체를 통한 요트 서비스가 연계되어 있어 특별한 하이엔드 여가 라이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외 오피스텔 내 액티비티와 커뮤니티 시설이 다채롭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나만의 특별한 라이프 스타일을 꾸리고자 하시는 분들은 서초 르니드의 프리미엄 놓치지 말아주세요.
교통 입지 또한 우수합니다. 앞서 언급한 양재역 초역세권에 더해 GTX-C, 3호선, 신분당선 및 대규모 복합 환승센터 건립이 예정되어 광역교통망으로의 입지가 매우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양재 R&CD 특구 개발 사업으로 첨단 산업단지 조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직주 근접이라는 메리트를 가져오며 나아가 미래 고용 창출로 내다볼 수 있어 사업지의 투자 가치를 높게 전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사업지가 속한 서초구는 행정문화 중심지의 서초타운 복합개발 사업에 착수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인근 인프라의 활성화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수요 창출과 지역의 지속적 개발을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하이엔드 라이프를 실현할 서초 르니드의 다양한 프리미엄을 살펴보았는데요. 그 가치는 직접 경험했을 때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한 삶의 시작, 하이엔드 라이프의 시작은 서초 르니드를 통해 실현해보세요. 공간이 주는 특별한 경험과 우수한 입지를 통한 편리한 생활까지 모두 해당 사업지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이상 서초 르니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